하나님께서 오늘도 이 자리에 우리 성도님들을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부르신 이 자리에서 우리 말씀으로 풍성히 채워주실 것을 믿으며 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팔십육 장 찬송하겠습니다. 이 세상에 근심된 일이 많고 참 평안을 몰랐구나. 내 주 예수 나로라 부르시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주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이 세상에 곤고한 일이 많고 참 쉬는 날 없었구나. 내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이 세상에 죄악된 일이 많고 참 죽을 일 쌓였구나. 내 주 예수 날 건져 주시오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십팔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사무엘하 십팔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때에 다윗이 두 문 사이에 앉아 있더라. 파수꾼이 성문 위층에 올라가서 눈을 들어보니 어떤 사람이 홀로 달려오는지라. 파수꾼이 외쳐 왕께 아뢰며 왕이 이르되 그가 만일 혼자면 그의 입에 소식이 있으리라 할 때에 그가 점점 가까이 오니라. 파수꾼이 본즉 한 사람이 또 달려오는지라. 파수꾼이 문지기에게 외쳐 이르되 보라, 한 사람이 또 혼자 달려온다 하니 왕이 이르되 그도 소식을 가져오느니라. 파수꾼이 이르되 내가 보기에는 앞선 사람의 다름질이 사독의 아들 아히마아스의 다름질과 같았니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그는 좋은 사람이니 좋은 소식을 가져오느니라 하니라. 아히마아스가 외쳐 왕께 아뢰되 평강하옵소서 하고 왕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이르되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소, 찬양하리로소이다. 그의 손을 들어 내 주 왕을 대적하는 자들을 넘겨 주셨나이다 하니 이르되 젊은 압살롬은 잘 있느냐 하니라. 아히마아스가 대답하되 요압이 왕의 종 나를 보낼 때에 크게 소동하는 것을 보았사오나 무슨 일인지 알지 못하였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물러나 거기 서 있으라 하매 물러나서 서 있더라. 구스 사람이 이르러 말하되 내 주 왕께 아뢰 소식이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오늘 왕을 대적하던 모든 원수를 갚으셨나이다 하니, 왕이 구스 사람에게 묻되 젊은 압살롬은 잘 있느냐? 구스 사람이 대답하되 내 주 왕의 원수와 일어나서 왕을 대적하는 자들은 다 그 청년과 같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니, 왕의 마음이 심히 아파 문 위층으로 올라가서 우니라. 그가 올라갈 때에 말하기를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내 아들 압살롬아, 차라리 내 너를 대신하여 죽었더면 압살롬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이 압살롬의, 압살롬과의 전투에서 다윗의 군대가 승리한 후 이를 전하는 사람들과 그 소식을 들은 다윗의 반응에 초점이 모아지, 모아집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 것인가를 배우는 동시에 무엇보다 자녀를 위해 통곡하는 다윗의 모습을 보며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 번 더 되새겨, 되새겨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함께 묵상하시면서 이 두 가지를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이 아버지 다윗을 통해 하나님 아버지를 보게 됩니다. 삼십삼 절을 보면 이 압살롬의 죽음에 대한 소식을 접한 다윗은 통곡을 합니다. 우리 함께 삼십삼 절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왕의 마음이 심히 아파 문 위층으로 올라가서 우니라. 그가 올라갈 때에 말하기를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내 아들 압살롬아, 차라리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더면 압살롬아 내 아들, 내 아들아 하였더라. 아멘. 전투에서 승리의 소식을 들은 다윗의 반응은 모두가 예상하지 못한 반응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율법의 기준에서 판단했을 때 압살롬의 반역은 죽어 마땅한 중죄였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국가적인 죄인을 놓고 사적인 반응을 앞세운다는 것도 이 공인으로서의 올바른 모습은 아닐 것입니다. 더구나 이 다윗의 생명을 빼앗으려고 군대를 이끌고 이 전투를 벌였던 압살롬입니다. 누가 봐도 패륜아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승리의 소식을 전하러 오는 부하들에게 제일 먼저 압살롬의 안위를 묻습니다.
또한 그의 죽음의 소식 앞에 슬퍼 애통하며 자녀의 이름을 부르는 아버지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비록 가정을 망치고 아버지의 권위를 무참히 짓밟고 그것도 모자라 이 자신의 생명마저 빼앗기 위해 칼을 들이대던 이 자녀의 죽음을 오히려 슬퍼하며 자신의 생명으로 그러한 자신을, 자녀를 이 대신하고자 하는 마음, 이것이 바로 자녀에 대한 이 세상 모든 부모의 마음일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부모의 마음은 이 세상의 일반적 논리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신비이며 초월적인 사랑입니다. 이 부모의 사랑을 뛰어넘는 이 사랑이 있지요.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세상 모든 사랑을 포함합니다. 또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무한한 사랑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의 말씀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지 않겠느냐. 우리의 삶 속에서 가장 좋은 것 주시기를 원하시고 가장 완전한 길로 인도하시는 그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께서는 죄의 비참함으로 죽었던 우리를 위하여 독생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지게, 지게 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게 하심으로 우리에게 대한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연약하여 비록 원치 않을지라도 많은 죄와 실수를 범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우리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대신에 오히려 범죄했던 아담처럼 숨으려고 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압살롬을 향한 이 아버지 다윗을 보듯이 우리의 하나님은 다윗보다 더 깊은 완전한 사랑을 가지고 우리를 품어주시고자 기다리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범죄하여 하나님으로부터 숨고 싶을 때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더욱 가까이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또한 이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 오늘의 힘이 되고 내일의 소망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 이 나를 향한 이 하나님의 사랑을 풍성히 채워졌다면, 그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알았다면 그 사랑을 흘려보내야 합니다. 즉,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흘러가는 사랑입니다. 그 사랑이 흘러 우리에게 도달했고 그 사랑의 풍성함을 경험한 우리는 삶에서 그 사랑을 흘려보내야 합니다. 십구 절에서 이 사독의 아들인 이 아히마아스는 압살롬 군대와의 전투에서 승리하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깨닫고 이 기쁜 소식에, 이 승리의 소식을 다윗에게 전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런데 이 요압이 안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그 전투에서 그 압살롬이 죽었기 때문에 이 다윗을 제일 잘 아는 이 요압 장군은 어, 너가 그 소식을 전하러 갔을 때 아마 다윗이 다른 액션을 취할 수도 있고 또는 슬퍼할 거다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너가 가지 마라 라고 이렇게 아히마아스에게 제, 자, 저지를 합니다. 그러나 이 아히마아스는 이 요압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다윗 왕에게 승리의 소식을 전하러 갈 수 있도록 간청합니다. 결국 요압의 허락을 받고 전력 질주를 하며 요압이 먼저 보낸 이 구스 사람을 앞지릅니다. 그리고 그는 다윗에게 제일 먼저 전쟁터에서의 승리 소식을 전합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아히마아스가 외쳐 왕께 아뢰되 평강하옵소서 하고 왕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아뢰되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양하, 찬양하리로소이다. 그의 손을 들어 내 주 왕을 대적하는 자들을 넘겨주셨나이다 하니. 아히마아스가 이 다윗에게 승리의 기쁨을 전하려고 전력 질주하며 다윗에게로 향했을 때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그의 달음질은 어떤 걸음이었을까요? 그 승리의 소식을 전해들고 그 기뻐할 다윗의, 다윗에게 그 전할, 전하러 갈 때의 그 발걸음, 그 기쁨을, 기쁜 마음을 가지고 빨리 그 좋은 소식을 전해, 전달해 줘야지 라는 그 마음, 그것을 가지고 갔던 그 발걸음과 그 달음질. 이사야서 오십이 장 칠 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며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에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그의 다름질은 좋은 소식을 전하기 위한 평화의 걸음이었을 것이고 구원을 공포하기 위한 가장 아름다운 발걸음, 발걸음이었을 것입니다. 이미 그는 전투를 통해 모든 힘을 소진했겠지만 전쟁의 승리의 기쁨을 전하기 위해 전력 질주를 하여도 힘들지 않았을 것이고 고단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가장 좋고 기쁜 소식을 가지고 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아직 어제의 고단함이 풀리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아침에 우리를 위로하시, 위로하고 격려하고 또한 다시 일어날 샘을 주시는 이 말씀이 우리의 고단함과 지침을 넘어 이 아히마아스처럼 승리의 기쁜 소식을 삶에서 풀어내는 발걸음과 다름질에 힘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서 신실하게 이끌어 가실 하나님을 신뢰하며 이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함께 이렇게 기도하시면 어떨까요? 어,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아버지의 사랑으로 충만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오늘의 힘이 되고 내일의 소망이 되시는 이 하나님을 신뢰하며 걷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두 번째는 이 삶의 고단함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말씀으로 다시 일어나 말씀을 삶에서 녹여내고 그 말씀의 기쁜 소식을 전하기 위해 다름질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달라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내만집 우리 기도 릴레이를 지금 진행 중에 있는데요. 오늘은 어, 특별히 섬김 상생부를 위하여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우리 섬김 상생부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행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고 충성되게 감당할 수 있도록 하여 달라고 이 시간 함께 같이 마음을 담아 기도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주님이 주시는 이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하나님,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아버지의 사랑으로 충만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힘이 되고 내일의 소망이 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걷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서 실수하고 또한 넘어질지라도 숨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하여 기다려주시는, 나를 위하여 날마다 하나님 은혜를 주시기를 원하시는 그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으며 더욱더 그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하여 하나님 오늘의 그 말씀을 얻고 그 말씀으로 오늘의 힘이 되고 내일의 소망이 되며 하나님 그것을 가지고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또한 삶의 고단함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하나님 말씀으로 다시 일어나 그 말씀을 삶에서 녹여내고 그 말씀의 깊은 소식을 전하기 위해 다름질하는 하나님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내만집 릴레이 기도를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함께 이어갑니다. 특별히 오늘 섬김 상생부를 위하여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섬김 상생부가 하나님의 사랑, 이웃 사랑을 우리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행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고 충성되게 감당할 수 있도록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이 새벽을 깨우고 이 아침을 깨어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오늘 우리에게 그 놀라운 은혜를 하나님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옵소서.